안녕하세요. 네, 두 번째 파일입니다. <laughs> 네, 높임법의 두 번째 파일. 어, 첫 번째 파일에서는 우리가 주체 높임이랑 객체 높임을 했었죠. 그죠? 네, 이번에는 상대 높임에 대해서, 네, 상대 높임까지만 하면요, 다 끝납니다. <laughs> 네. 자, 상대 높임. 자, 이야기해 볼게요. 상대 높임은 상대가 누구예요? 상대. 듣는 사람이죠. 그죠? 네, 상대방을 높인다 또는 듣는 사람. 그죠? 듣는 사람을 뭐라고 하죠? 듣는 사람? 청자, 그죠? 청자 또는 상대방을 높이거나. 자, 근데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객체 높임이랑 주체 높임은 높이거나 안 높이거나예요. 그냥 영이거나 플러스거나예요. 근데 상대 높임은 높이기도 하고요, 낮추기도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높이거나 낮춤의 태도를 나타내는 표현을 우리는 상대 높임이라고 해요. 자, 상대 높임은 다시 청자를 또는 상대방을 높이거나 낮추는, 그죠? 네, 태도를 나타내는 표현이다. 자, 그러면 상대 높임은 보통 어떻게 실현이 되냐면, 아까 전에 우리 주체 높임은 뭐 세 개 있었죠. 뭐 시, 깨서, 특수어휘, 그죠? 그리고 뭐 객체 높임은 깨, 모여, 뵙드 뭐 이렇게 두 개 있었잖아요. 근데 이 상대 높임은요, 어, 종결 표현을 통해서, 종결 어미 또는 종결 표현을 통해서 실현된다. 종결 표현으로 실현된다. 제가 근데 왜 종결 어미로 실현된다라고 안 하고 종결 표현이라고 로, 시, 실현된다고 하냐면, 이런 게 있어요. 뭐뭐 하십니다. 뭐, 뭐뭐 합니다. 뭐 씁니다. 이런 거 있고요. 뭐뭐 하오 이런 거 있죠. 그죠? 이런 애들은 다 종결 어미가 맞아요. 어미가 뭐예요? 어미는 용언 어간에, 그죠? 동사나 형용사의 어간에 결합하는 말이죠. 그죠? 네, 뭐 어디를 갑니다. 난 어디에 가오 이렇게 가에 붙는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어, 요가 있어요. 요. 요는 뭐냐면, 요는 조사입니다. 조사예요. 그러니까 높임의 뭐 상대 높임의 보조사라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조사가 있기 때문에 요라는 조사, 뭐 진지 드셨어요 할 때 이 요 있죠. 그죠? 그리고 어, 잠시만요 할 때 요, 이런 요는 다 조사예요. 그래서 조사를 사용하기 때문에 종결 어미라고 안 하고 종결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미랑 조사가 있다. 자, 그러면 자, 상대 높임은요. 자, 이게 되게 좀 복잡합니다. 상대 높임은. 그러니까 문제가 쉽게 나오면 그냥 이게 상대 높임의 높임이다 낮춤이다 이 정도만 알면 되는데, 문제가 조금 어렵게 나오면 상대 높임은 좀 주체나 객체에 비해서 좀 어려워요. 자, 일단 상대, 상대 높임에는 격식체라는 게 있고 비격식체라는 게 있어요. 자, 격식체에는 네 개의 단계가 있어요. 자, 뭐냐면 아주 높임이라는 게 있고, 아주 높임, 그리고 조금 높였다, 보통으로 높였다 해서 그걸 우리는 예사라 그래요. 예사 높임이 있고요. 그리고 예사 낮춤이 있고, 그리고 아주 낮춤이 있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는 어쨌든 존댓말이고 여기, 여기, 여기 두 개는 반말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아주 높임은 문제 이제 무슨 체를 사용하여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하십시오체를 사용한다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하십시오체. 그리고 얘는 하오체 같은 거예요. 아주 높임은 하십시오체, 예사 높임은 하오체, 예사 낮춤은 하게체, 그리고 아주 낮춤은 해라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근데 하십시오, 하오, 하게, 해라 이 이름은요, 어디서 오는 거냐면 이 체의 명령문의 형태가 바로 이거예요. 명령문일 때 하십시오, 하오, 하게, 해라 이렇게 돼요. 그러면 명령문 말고 문장에는, 문장의 종결 표현에는 뭐 평서형도 있고, 그죠? 평서형도 있고, 의문형도 있고, 뭐 청유형도 있고, 그리고 감탄형도 있어요. 그쵸? 그러면 여기에 어떤 어, 형태가 드러나가는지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어야 돼요. 왜냐면 이게 한 번 생각해 본 거랑 안 해본 거랑 어, 우리가 시험에서 문제를 딱 봤을 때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자, 하십시오체의 평서문은 뭐뭐 합니다입니다. 뭐뭐 합니다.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됐죠? 네, 그 다음에 공부를 열심히 합니까? 이렇게 되겠죠. 합니까? 자, 그리고 명령문은 너만 하라는 거죠. 여기 앉으십시오. 이런 거, 그죠? 네. 하십시오라는 거는. 근데, 자, 나랑 같이 하는 걸 우린 청유라 그러죠. 그죠? 근데 제가 이제 그 청유형 이걸 가르칠 때 얘들아, 이 하십시오체의 청유형은 뭔 거 같니? 그럼 애들이 다 합시다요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합시다는 하십시오체가 아닙니다. 청유형은 없어요. 하십시오체의 어, 청유형은 없습니다. 왜냐면요. 자, 제가 뭐 어떤 되게 높은 선생님을 저희 대학교 교수님 만났어요. 그럼 제가 이제 그 교수님한테 교수님 여기 앉읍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laughs> 그럼 저는 완전 쓰레기 중에 쓰레기가 되는 거죠. <laughs> 그죠? 앉읍시다. 이 말은 보통의 높임의 표현이지 아주 높임의 표현이 아니에요. 그러면 청유형은 어떻게 쓰느냐? 쓸 수는 있어요. 어떻게 쓰냐면 이제 얘가 없기 때문에, 청유형이 없기 때문에 이따가 해요체라는 걸 배울 건데 그 해요체에서 빌려옵니다. 그래서 하시지요 이렇게 빌려서 표현한다. 없기 때문에. 됐죠? 네, 여기 앉읍시다 이러면 이상해요. 우리 공부합시다 이러면 안 돼요. 네, 그래서 하시지요, 우리 같이 이거 좀 드시지요 이렇게 청유형은 이렇게 하시지요로 나타낸다. 그 다음에 감탄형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사 높임의 하오체는 명령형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평서형은 뭘까요? 나는 집에 가오, 나는 뭐뭐 하오 이겁니다. 됐죠? 그리고 자네는, 나 당신은 뭐뭐를 하오, 공부를 하오 하는 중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 같이 뭐뭐 합시다 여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합시다. 됐죠? 뭐뭐 합시다는 여기 들어간, 청유형은 어, 합시다는 하오체에 들어간다. 그 다음에 감탄형은 어, 가시는 구려. <laughs> 뭐 진짜 구리네요. 네. 자, 뭐뭐 하는 구려 이게 붙어 들어가요. 어, 참 뭐뭐 참 멋있고 멋 멋있고 구려 이상한가요? 아무튼 구, 구린가요? <laughs> 네. 아무튼 이거 우리가 잘 안 쓰는 말이에요. 그냥 이게 구려라는 말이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자, 하는 구려 이건 네. 하는 구려 이렇게. 그다음에 예사높임에 하계체가 있습니다. 이 하계체는 명령형이라 그랬죠? 평서형에서는 하계체가 어떻게 나타나냐면 뭐뭐 하네. 네. 나는 밥을 먹었네. 자네 밥을 들었는가? 자, 자네 어서 들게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하계체인데 하계체는 하네. 의문문은 자네 뭐뭐 뭐뭐 어, 하나 이거 자, 밥은 드, 들었는가? 이렇게. 그리고 아니면 뭐뭐 했는가? 하는가? 이렇게. 됐죠? 이게 의문문이에요. 그 다음에 청유문은 뭐뭐 하세 이렇게 됩니다. 하세. 네. 그리고 감탄형은 뭐뭐 어, 감탄형이 뭐였더라? 네, 감탄형은 뭐뭐 하는 구먼. <laughs> 하는 구먼. 네, 이겁니다. 하는 구먼. 그 다음에 아주높임은 뭐뭐 해, 아, 해라였죠? 그러면 평서형에는 뭐뭐 한다 이렇게 돼요. 그리고 뭐뭐 하니, 뭐뭐 하니, 하냐 이것도 돼요. 하냐, 뭐뭐 하냐. 그리고 청형은 뭐뭐 하자. 그리고 감탄형은 뭐뭐 하는구나. 자, 이거를 여러분이 이 표를 막 다 외우려고 하지는 않으셔도 돼요. 근데 구분만 하시면 됩니다. 어떤, 어떤 문장에서, 어떤 문제에 어떤 문장이 나왔을 때, 아, 이게 무슨 체구나, 이게 하십시오 체구나, 하오체구나, 하계체구나, 해라체구나, 요거 구분하시면 됩니다. 자, 구분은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하, 하다로 가, 이렇게 했을 때는 뭔가 감이 오는데, 다른 단어로, 다른 단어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가다로 한번 해볼게요. 가다. 가다로 이제 평서형, 하십시오체 평서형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어디 어디에 갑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리고 어디 어디에 갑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어디 어디에 가시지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가시지요? 그리고 이거는 없다. 됐죠? 그 다음에 하오체는 어떻게 될까요? 나 어디 어디에 가오. 됐죠? 나 어디 어디에 가오. 가오. 그리고 어디 어디 가오. 그리고 우리 같이 갑시다. 그 다음에 감탄형은 뭐뭐 가는구려. 아, 빨리 가는구려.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이것도 그죠? 어디 어디에 가오 이렇게 되겠죠. 당신 어디 어디 가시오 또는 어디 가, 가오 이렇게. 그 다음에 하계체는 나는 어디 어디 가네 이렇게. 그 다음에 하, 이거는 가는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자네 가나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 빨리 가세 또는 감세 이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하는구먼 이거 가는구먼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한다 이건 어떻게 되겠어요? 간다 나는 간다. 그리고 너 가니? 그리고 가냐? 이거 되죠. 그 다음에 우리 같이 가자. 그리고 어 가는구나.
이게 이제 해라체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 뭐 가십시오. 그죠? 명령형. 그리고 뭐 가게, 가라. 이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격식체고요. 격식체. 자, 이거 우리 구분할 때요. 이 하계체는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장인어른체. <laughs> 장인어른체. 이, 이게요. 저는 이, 저희 엄마 아빠가 장인어, 이런, 이런 말을 쓸 거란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저희가 자라는 동안에 자네 여기 앉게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저희 엄마 아빠의 입에서. 근데 어, 뭐 이런 거예요. 뭐 여러분이 나중에 남자친구를 데리고 왔어. 아니면 뭐 결혼을 했어. 뭐 사위를 데리고 왔어. 이제 사위 될 사람 만났어. 그럼 엄마 아빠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네 어, 밥은 들었는가? 어, 어서 빨리 들게. 이런 말을 한다니까요. <laughs> 진짜. 이거 우리 엄마 아빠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엄마 아빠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건 장인어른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죠? 장인어른체. 자, 그래서 이거는 항상 거의 이, 이 말이랑 같이 나와요. 자네라는 말이랑 같이 나와요. 자네 밥은 들었는가? 자네 어서 들게 이렇게 나옵니다. 딱 보고 오, 장인어른이 하는 말 같다. 그러면 이건 예사낮춤의 하계체다 이렇게 <laughs> 알아두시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말은 해라체죠. 그죠? 네, 나 간다. 어? 너 가냐? <laughs> 이런 거. 그지? 너 빨리, 너 빨리 가라. 이런 거. 그죠? 우리 가자. 가는구나. 이겁니다. 이거는 지금 격식체예요. 격식체는요, 뭔가 공적인 자리에 공적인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약간 심리적으로 거리감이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되게 사적이고 뭔가 심리적으로 가까운 느낌이 들게 하는 거는 비격식체예요. 비격식체인데 이 비격식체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해요체가 있고요. 해요체 그리고 해체가 있어요. 근데 해요체는 문제에 이제 뭐 이렇게 두루 높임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두루 높임. 그리고 해체는 두루 낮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해요체는 엄청 쉽습니다. 어떻게 찾을까요? 뒤에 요가 붙어 있으면 다 해요체예요. 아셨죠? <laughs> 네. 요가 붙어 있으면 다 해요체고요. 그리고 그, 그 해요체에서 요를 빼면 다 해체입니다. <laughs> 요를 빼면 해체다. 요가 붙어 있으면 해요체고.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이제 우리가 이 해체가 두루 낮춤이고 되게 친근한 반말이란 말이에요. 이게 친근한 느낌이에요. 친근한 느낌. 이건 약간 거리감 느껴지고, 네, 거리감이 느껴지고. 그러면 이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평서문으로 해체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 집에 가. 해요체는요? 나 집에 가요. 이거죠. <laughs> 그죠? 의문문은 너 집에 가. 이겁니다. 그리고 어 집에 가요? 또는 뭐 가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청유형 야 우리 빨리 같이 가. 이렇게 같이 가. 이렇게 그죠? 네. 그리고 이거는 어 이건 어떻게 될까요? 우리 같이 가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다음에 감탄문은 어 이거 안 할게요. 이거는. <laughs> 네, 이건 안 할래요. 네, 문제 어차피 안 나오니까. 자, 그럼 볼게요. 이 두루 낮춤과 두루 높임의 해체와 해요체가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문제가 나오잖아요. 근데 문제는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이 해라체랑 해체를 구분하는 문제예요. 왠지 아세요? 그러니까 상대 높임이 만약에 이렇게 문제가 나왔을 때, 왜냐면 하십시오체는 너무 티나게 높여요. 그리고 하게체는 장인어른체라 그랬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말들이 거의 대부분 반말인데, 친구들끼리 사용하는 말이 거의 반말인데 해라체 아니면 해체란 말이에요. 그쵸? 그럼 이거 어떻게 구분할까요? 어떻게 구분하냐면요. 딱 요거 생각하시면 돼요. 뒤에다가 요를 붙일 수 있느냐 없느냐로 구분하세요. 만약에 나는 집에 가지, 난 그때 집에 가지 이랬어요. 그러면 이거는 해체일까요? 해요체일까요? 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죠? 모르겠잖아요. 그럼 이럴 때는요. 해, 이 해라체랑 해체를 구분하는 방법. 이거 열나 쉽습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근데 정말 쉬운데 중요해요. 뭐냐면 요를 붙여보는 거예요. 요. 요를 붙였을 때 되면 해체, 안 되면 해라체. 이해되시죠? 왜? 해, 해체가 해요체에서 요를 뺀 거라며. 그쵸? 그러니까 이 해체에서 거꾸로 요를 붙이면 해요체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를 붙였을 때 말이 되면 해체, 그리고 말이 안 되면 해라체. 됐죠? 그죠? 그리고 뭐 이런 거예요. 뭐 그는 집에 간다 그랬어요. 근데 이거 간다 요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럼 이건 해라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의문문에서 이게 되게 많이 나오는데 뭐냐면 너 집에 가니? 이렇게 했어요. 너 집에 가냐? 이렇게, 이렇게 만약에 문제를 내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다 가냐는 해라체라고 생각하고, 진짜 그래요. 경향이. 그리고 가니는 해체라고 생각해요. 뭔가 좀 가냐에 비해선 부드럽거든. 근데 이거 둘 다 해라체입니다. 둘 다 해라체예요. 가니가 뭔가 좀 부드러운 느낌이라고 해서 이거 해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왜? 이 뒤에는 요를 붙일 수 있어요? 없어요? 붙일 수가 없잖아요. 가니요? 안 되잖아요. 가냐요? 안 되잖아요. 그쵸? 너 집에 가? 이거는 어때요? 요 붙일 수 있죠. 가요? 되죠? 이거는 해체예요. 가는 해체예요. 근데 가니랑 가냐는 둘 다 해라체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됐죠? 요게 이제 상대 높임이에요. 상대 높임은 그 객체 높임이나 주체 높임에 대해서 비해서 조금 더 복잡하죠. 근데 문제에서 나왔을 때 우리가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상대 높임법을 했는데 높이거나 낮춘다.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높임이고, 그죠? 여기까지는 높임이고, 여기까지는 여기는 낮춤이라는 거. 그리고 얘도 높임이고 얘는 낮춤이라는 거. 그리고 이건 심리적인 거리감과 심리적인 친근감을 느끼게 한다. 이런 거, 그죠? 요거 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문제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 집이에요. 근데 프린트를 안 해갖고 학원에서 프린트를 했, 해왔어야 되는데 안 해갖고 와서 제가 열심히 <laughs> 열심히 써왔습니다. <laughs> 네. 예, 저의 이 정성, 네, 이 정성을 봐서라도 꼭 높임법은 나오면 맞아주세요. <laughs> 네, 요 문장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높임 표현을 한번 공부를 다시 해볼 거예요. 자, 보세요.
이천십사 년 십일월 고이 문제에 나왔던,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아버지 할머니께 선물 드리셨어요? 자, 여기에서 무슨 높임이 있는지만 파악하시면 돼요. 아버지 할머니께 선물 드리셨어요? 여기에 높임 표현을 다 얘기해 봅시다. 뭐가 있어요? 깨가 있죠. 그쵸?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드리다가 있죠. 그쵸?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드리셨어요에는 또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시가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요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 우리 한 개 한 개씩 얘기를 해보면 할머니께, 자, 깨, 이거 기억하세요. 깨가 뭐였죠? 무슨 높임? 이거 객체 높임. 그죠? 객체 높임. 드리다는 무슨 높임? 모여 뵙드, 그죠? 모여 뵙드. 주편계잡이 주체, 모여, 모여 뵙드가 객체, 그죠? 이거 객체 높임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드리셨어요의 시 뭐였죠? 시는 주체, 됐죠? 그리고 드리셨어요, 이거는 상대 높임이죠. 듣는 사람을 높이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 상대 높임입니다. 됐죠? 어, 이건 객체 높임의 조사, 그죠? 부사격 조사. 이거는 객체 높임의 뭐였죠? 드리다, 특수, 어휘, 그렇죠? 그리고 얘는 주체 높임의 선어말, 어미. 외우시면 돼요. 얘는 상대 높임의 종결 표현. 근데 요는 아까 제가 뭐라고 했냐면 요는 보조사라 그랬어요. 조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아, 상대 높임의 보조사구나. 요거까지 하면요, 높임 표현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단은 아, 깨를 사용해서 객체인 할머니를 높인다. 됐죠? 드리다를 사용해서 객체인 할머니를 높인다. 그리고 시를 사용해서 어, 주체인, 그죠? 선물을 주는 주체가 누구예요? 아버지죠. 그죠? 아버지를 높인다. 그리고 요, 요는 누구예요? 듣는 사람, 상대방을 높인다. 이겁니다. 됐죠? 그죠? 그 다음에 어머니 아버지께서 저녁을 드시, 드시러 나가셨습니다. 자, 보세요. 뭐 있어요? 깨서 있잖아요. 깨서 무슨 높임? 주체. 그죠? 얘 주체. 저녁을 드시러, 이, 자, 보세요. 아까 드시다, 이거 뭐라 그랬죠? 드시다는 들다에 시가 붙은 거예요. 들다. 숟가락을 들다, 뭐 밥을 들다, 한술 들다, 이거 있죠? 이 한술 들다에 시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 시도 뭐예요? 주체. 됐죠? 나가셨습니다에 뭐 있어요? 시 있죠? 그죠? 주체. 그죠? 습니다 있습니다. 뭐예요? 상대예요. 됐죠? 그 다음에 삼촌 어머니께서, 어, 께서 뭐예요? 주체. 그쵸? 아버지를 모시고 보이세요? 이렇게 보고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을 정도로 공부하셔야 돼요. 모시고 뭐라 그랬죠? 객체. 그렇죠? 오라고 얘기하시는 대회에서 시 뭐예요? 시는 주체. 그렇죠? 요 뭐예요? 상대. 이렇게 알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하나의 팁을, 팁은 아니고 이거를 이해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뭐냐면 지금 이 기역, 니은, 디귿에는 여기 객체 있고 주체 있고 상대 있잖아요. 얘 주체 있고 주체 있고 주체만 있어요. 그죠? 객체는 없고, 그죠? 상대가 있어요. 그리고 주체 있고 객체 있고 주체 있고 상대 있는데 모든 문장에는 상대 높임 법은 실현이 돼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주체 높임은 없을 수도 있어요. 객체 높임도 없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상대 높임법은 아까 높임도 있었지만 뭐도 있었죠? 낮춤도 있었죠. 그죠? 높임도 있고 낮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상대 높임은 높임이든 낮춤이든 어쨌든 상대 높임법은 들어있다. 종결 표현에는 무조건 들어있어요. 들어있는데 그게 높임인지 낮춤인지를 구별하면 되는 거죠. 얘네들은 다 높임이죠. 상대를 높이는 표현. 됐죠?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뭐를 사용해서 높였냐, 이, 그런 문제였고요. 자, 이거는 음, 이천십오 년 삼월 고이 문, 모의고사 문제인데, 영희가 할머니를 모시고 공원에 갔어요. 왜? 무슨 높임이 있느냐? 이걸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는 걸 고르는 거예요. 무슨 높임에서 플러스고 무슨 높임이 마이너스인지. 자, 일단 영희가 없어. 할머니를 없어. 모시고. 자, 모시고 모여 뵙드 뭐예요? 객체. 그죠? 객체. 공원에 갔어요. 이거 뭐 있어요? 요 있잖아요. 뭐예요? 상대. 그죠? 상대를 높였다 낮췄다 높였다. 그래서 이거의 답이 뭐였냐면 객, 아, 주체는 마이너스, 객체는 플러스, 상대 플러스. 이거 찾는 문제였어요. 뭐 일, 이, 삼, 사, 오에 막 이제 뭐 객체 플러스, 주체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막 섞어놨어요. 근데 그거 찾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문장을 보시고 이게 누굴 높였는지 그리고 무슨 높임을 사용했는지까지만 알아두면 그냥 높임법은 끝나는 겁니다. 계속 한번 봐볼게요. 할머니 댁에 가져갈 건데 너무 무겁구나 이랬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는 무슨 높임이 있냐면 이게 지금 엄마랑 아들의 대화예요. 근데 이제 제가 기역, 니은, 디귿 이걸만 가져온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밑줄이 돼. 깨서였을까요? 시였을까요? 기억이 안 나네요. 자, 그리고 뭐 모시게 되어 이거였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무슨 높임인지 얘기해 볼게요. 할머니 댁에 가져갈 건데 이랬어요. 그럼 이 댁이라는 것은 할머니를 높이기 위해서 할머니랑 관련이 있는 뭐를 높이는 거예요? 할머니의 집을 높인 거죠. 그죠? 네, 할머니 집을 높였어요. 자, 그럼 기역에는요. 지금 이 댁이라는 말을 통해서 할머니를 높였다. 이거 말고는 없을까요? 높임 표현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제가 모든 문장에는 상대 높임이 있다 그랬죠. 상대 높임 법이 있다. 그럼 무겁구나도 뭐예요? 상대 높임 법이에요. 근데 상대 높임 법 중에서 낮춤에 해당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잠시만요 이랬어요. 그럼 잠시만요 할 때 이 요 뭐예요? 잠시만요. 아까 전에 이거 무슨 높임? 상대 높임. 그죠? 상대 높임. 듣는 사람 높이는 거. 그리고 요를 붙였는데 이때 요는 뭐다? 보조사. 그죠? 보조사 요를 사용해서 듣는 상대방. 그죠? 상대방을 높였다. 가실까요? 여기엔 뭐가 있어요? 가시다의 시가 있죠. 그죠? 어, 주체. 가실까요에는 뭐가 있어요? 어, 상대. 그쵸? 상대를 높이는 뭐? 조사. 됐죠? 그 다음에 할머니께서 이거 뭐예요? 주체. 그죠? 기다리실 거야 해서 시 있죠. 그죠? 시도 뭐예요? 주체. 할머니 댁까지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아, 이거 답이 기억이 나는데 뭐냐면 할머니 댁까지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이 모시다가 미음이었어요. 그런데 이 모시다는 할머니를 높이기 위해서 뭐 할머니를 높이기 위해 객체 높임의 특수어휘 모시다를 사용하였다. 이거였던 것 같아요.
그럼 어때요? 틀렸죠? 이 모시게는, 모시다는 객체 높임 맞아요. 객체 맞고 특수 어휘도 맞아. 근데 뭐가 틀렸어요? 할머니를 높이는 게 아니죠. 지금 이 모시다는 누굴 높이는 거예요? 어머니를 모시고 가는 거잖아요. 그죠? 어머니를 모시, 모시는 거니까 이 할머니 댁까지 어머니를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어머니를 높이는 객체 높임이다. 됐죠? 그다음에 영광입니다. 여기는 뭐가 나올까요? 상대 높임 나오겠죠. 그죠? 상대 높임 나옵니다. 자, 그리고 자, 문제 한번 더 계속 볼게요. 자, 이거는 이천십육 년 칠월 고삼 모의고사입니다. 할머니께서 책을 읽고 계신다. 자, 여기 무슨 높임이 실현되었느냐 이겁니다. 할머니께서 뭐예요? 주체 높임. 됐죠? 책을 읽고 계신다가 있네요. 계시다 뭐예요? 주체 높임의 특수어휘. 만약에 뭐 시를 사용해서 선어말어미를 사용한 뭐 높임 표현이 있다. 안 돼요. 이거 시가 아니에요. 이건 특수어휘를 사용한 높임 표현이죠. 그죠? 얘는 주격 조사를 사용해서 주체를 높였다. 됐죠? 누나는 어머니께 있어요. 께 뭐예요? 객체. 그죠? 객체. 모자를 선물로 드렸다. 드리다 있네요. 뭐예요? 객체. 그래서 객체 높임의 조사. 얘는 객체 높임의 특수어휘. 됐죠? 할아버지께서 뭐예요? 주체. 그죠? 월요일 오일에 오후에 병원에 가신다에 뭐 있어요? 시 있죠. 그죠? 시는 뭐예요? 주체. 이런 식으로 연, 연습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됐죠? 선생님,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자, 이거 잘 보세요. 제가는요. 제가는 누구예요? 나잖아요. 나. 그죠? 나를 높인 거예요? 낮춘 거예요? 낮춘 거죠. 나를 낮추면 어떻게 될까요? 듣는 사람, 청자가 높아집니다. 그쵸? 지금 청자를 높이기 위해서 자기를 낮추고 있는 거예요. 요거 기억하세요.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요. 드릴은 뭐예요? 드릴. 드리다. 객체죠? 그죠? 객체. 그 다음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때 말씀도 되게 중요합니다. 뭐냐면 말씀에는 두 가지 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높임의 말씀이 있고요. 낮춤의 말씀이 있어요. 뭐냐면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이럴 때는 말씀은 높임의 말씀이에요. 그쵸? 그런데 이때의 말씀은 제 말이잖아. 내 말, 내 말. 그죠? 내 말을 얘기할 때는 낮춤의 말입니다. 아셨죠? 선생님 제 말씀 좀 들어주세요 할 때 이때 말씀은 낮춤의 말씀이다. 아, 말씀이라는 거는 낮춤의 용법도 있구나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다음에 있습니다. 뭐예요? 상대 높임 있죠. 그죠? 상대 높임. 아버지 저는, 저가 아까 뭐라고요? 나를 낮추는 거. 그죠? 나를 낮추면 어떻게 된다? 상대방을 높일 수 있다. 그쵸? 청자를 높일 수 있다. 그 다음에 아버지를 예전부터 존경해왔습니다. 이거 뭐예요? 네, 어, 상대 높임법이네요. 그죠? 나머지는 없죠. 그죠? 다 얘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 수능인데요. 여기 이제 기역과 니은이 모두 실현된 문장을 찾아라 이거였어요. 뭐냐면 주체를 높이는 용언. 자, 근데 만약에 이걸 안 외우잖아요. 그럼 이게 뭔지 어떻게 알아? 근데 우리는 주체를 높이는 용언을 외웠어요. 어떻게 외웠죠? 주, 편, 개, 잡, 돌, 그게 아까 주체를 높이는 특수어휘이자 용언이라고 배웠죠. 그쵸? 네, 이거 외웠으면 요거 찾으면 됩니다. 그다음에 높여야 할 인물과 관련된 것을 높이는 거. 높여야 할 인물을 직접 높이는 게 있고 그 사람을 관련된 것을 높이는 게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의 이름은 뭐가 돼요? 높여야 할 대상의 이름을 높이는 거. 성함이죠. 그 사람의 나이를 높여. 그럼 뭐가 돼요? 연세가 되고 이런 거예요. 그죠? 찾으면 됩니다. 나는 아직 그분의 성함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높여야 할 인물과 관련된 것, 그죠? 성함 있네요. 근데 뭐 있어요? 주체를 높이는 용어 주편계잡돌이 없잖아요. 기역부터 한번 다 찾아봅시다. 그럼 일 번에 기역이 없어요. 그다음에 니은에 뭐가 있어요? 누나는 여쭐 것이 있다면 할머니 댁에 갔다. 어? 뭐 여쭙다? 여쭐 뭐 있었는데 이러면 안 돼요. 여쭙다는 뭐예요? 객체입니다. 주체가 아니라. 그죠? 객체입니다. 그다음에 할머니 댁에 갔다. 없어요, 일단. 그죠? 이 기억이 없어요. 연세가 많으신 할머니께서는 홍시를 잘 잡수신다. 뭐 있어요? 잡수시다 있잖아요. 그죠? 잡수시다. 어, 이거 기억 있네요. 그다음에 사 번. 우리는 부모님을 모시고, 어, 모시고 뭐 있었는데 이러면 안 돼요. 모시다는 뭐였어요? 객체였죠. 그죠? 바닷가로 여행을 떠났다. 어머니께서는 몸이 피곤하셨는지 거, 거실에서 주무신다. 뭐 있어요? 주편계잡에 주가 있죠. 그죠? 주무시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에 해당하는 건 일단 삼 번, 오 번밖에 없어요. 그죠? 삼 번, 오 번밖에 없어요. 니은에 해당하는 걸 다 찾아볼게요. 요 색깔로 찾아볼게요. 성함 있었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뭐가 있어요? 댁이 있죠. 댁. 할머니의 집을 높이려고 댁이라는 말을 사용했다. 그 다음에 연세 있네요. 그죠? 연세. 나이를 높이는 연세. 그 다음에 우리는 부모님을 모시고 바닷가로 여행을 떠났다. 없어요. 그죠? 니은도 없어요. 어머니께서는 몹시 피곤하셨는지 거실에서 주무십니다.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기역과 니은이 모두 사용된 것은 몇 번? 삼 번. 이렇게 찾는 겁니다. 됐죠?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무슨 높임이 있는지, 자, 우리 그냥 아쉬우니까. <laughs> 저만 아쉽나요? <laughs> 네. 저만 아쉬운 수도 있어요. 네. 그럼 여기 높임 표현이 있는 걸 다 얘기해 봅시다. 자, 나는 아직 그분의 성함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상대 높임 있어요. 그쵸? 그러면 우리 이문, 여기서부터는 상대 높임에 무슨 체인지까지 한번 해볼까요? 요거 있죠? 그죠? 하십시오, 하오, 하게, 하, 해라체 요거까지 해볼게요. 나는 아직 그분의 성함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건 상대 높임에 하십시오체예요. 하십시오. 됐죠? 그 다음에 댁에 갔다. 이건 상대 높임에 무슨 체예요? 얘는 해라체예요. 딱 봤을 때 그냥 반말이다. 완전 반말이야. 그러면 해라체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뒤에 요를 붙여봐야 돼요. 그 다음에 홍시를 잘 잡수신다. 완전 반말이죠. 완전 반말인데 뒤에 요를 못 붙여요. 뭐예요? 해라체예요. 떠났다 어때요? 이것도 완전 반말이죠? 요를 못 붙여요. 떠났다요. 이상해요. 해라체예요. 주무신다 어때요? 완전 반말이죠? 그죠? 주무신다. 그죠? 반말이에요. 그리고 요를 못 붙이니까 해라체가 되겠습니다. 됐죠? 나는 아직 그분의 성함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누나는 여쭐 것이 있다고. 여쭐 이거 뭐예요? 객체. 그죠? 뭐야 맵드의 여. 됐죠? 그다음에 연세가 많으신 여기 시 있죠. 그죠? 시는 뭐예요? 주체 높임인데 여기서 이 많으신의 시는 누구를 높이고 있죠?
연세가 많다. 얘를 높이고 있죠. 그쵸? 그럼 이거 뭐예요? 주체 높임에서도 뭐가 있었어요? 직접 높임과 간접 높임이 있었죠? 얘는 간접 높임입니다. 됐죠? 깨서는 어 주체 높임의 조사. 그쵸? 깨서 주체 높임의 조사. 그다음에 잘 잡수신다. 이거는 특수어휘. 우리는 부모님을 모시고 이거 뭐였죠? 객체 높임의 특수어휘. 그다음에 어머니께서는 이거 깨서 뭐예요? 주체 높임의 조사. 피곤하셨는지 뭐 있어요? 시적. 시는 뭐예요? 주체 높임의 선어말어미. 거실에서 주무신다. 주체 높임의 특수어휘. 됐죠? 자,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할머니께서 책을 읽고 계신다. 여기서 아까 주체 뭐 이런 주체는 다 했으니까 상대 높임만 해볼게요. 계신다는 완전 반말인데 요를 못 붙이니까 무슨 체? 해라체. 드렸다도 완전 반말인데 요를 붙여요, 못 붙여요? 못 붙여요. 해라체. 병원에 가신다. 요를 못 붙여요. 해라체. 그죠? 존경해 왔습니다는 완전 높였죠. 그죠? 뭐예요? 하십시오체. 됐죠? 이것도 볼게요. 드리셨어요. 이게 보니까 아, 요가 붙어있어. 그럼 상대 높임에 무슨 체? 해요체. 됐죠? 나가셨습니다. 이건 어때요? 완전 높였어요. 뭐뭐 습니다. 이거는 어, 하십시오체. 그죠? 하십시오체. 얘기하시는데요. 이거는 무슨 체? 해요체. 됐죠? 요자 붙어있으니까. 그 다음에 갔어요. 이것도 뭐예요? 해요체. 그 다음에 너무 무겁구나. 이거 완전 반말이죠. 그죠? 완전 반말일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요를 붙여보라고요. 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뭐체? 해라체. 그 다음에 잠시만요. 잠깐 가실까요? 이건 무슨 체예요? 해요체. 됐죠? 해요체. 할머니께서 기, 기다리실 거야. 여기 요 붙여볼게요. 기다리실 거야 요 였어요. 옛날에는 <laughs> 뭐뭐 했을 거야 요 이거였는데 뭐뭐 했을 거예요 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요를 붙일 수 있다고 합시다. 그래서 해체라고 합시다. 됐죠? 모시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이거 뭐예요? 완전 존댓말이죠? 뭐예요? 하십시오체. 이렇게 여러분께서 그 어떤 문장이 나왔을 때 문장, 그러니까 존댓말 막 반말 섞여 있는 문장 있잖아요. 뭐 대, 특히 대화하는 그런 문장에서 딱 보고 아, 이거는 무슨 체구나. 이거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연습 진짜 한, 한 열 문장 정도만 해봐도 바로바로 알 수 있습니다. 아셨죠? 네, 이거 연습해 보시고요. 요렇게 분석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상, 높임법의 천재. <laughs> 네. 높임법 무조건 다 맞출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그러니까 어떤 문장이 있을 때 여기 객체 높임이 있구나, 객체 높임이 있구나, 주체 높임이 있구나, 상대 높임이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